네, 안녕하세요. 여기는 은점토 은공예 전문 공방 실버토스트라고 합니다. 그리고 저는 이 공방을 운영하는 은공예 작가 박명화라고 합니다. 은점토 공예라는 게 가장 큰 특성 중에 하나가 은을 가마에 높은 온도로 굽는 게 뚜렷하게 두드려지는 특성인데요. 은을 아주 미세하게 가루를 내서 거기에 수분과 결합제를 합쳤어요. 그러면은 이게 밀가루 반죽처럼 반죽, 즉 점토화가 되는 거죠. 지금 이게 점토화된 은이거든요. 여기 만져보시면 말랑말랑한 점토예요. 반죽처럼 만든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실버클레이라고도 하고 우리나라 말로는 은점토라고 하죠. 점토화가 된 걸 내가 손으로 조형하고 건조하고 소성해서 바로 은제품으로 탄생시킬 수 있는 되게 편리한 공예입니다. 마지막으로 이제 광을 내거나 이제 일반 금속공예에서 하는 것 같은 연마 작업들을 하면은 제품으로서 탄생하게 됩니다. 파인 주얼리 같은 데서 볼 수 없는 거칠고 투박한 유니크한 제품들이 판매에 있어서 좀 강점으로 나타나는 것 같아요. 굽다, toasting 이런 쪽으로 연상을 하다 보니 실버토스트라는 이름이 나왔어요. 좀 은점토 특화를 살려서 이름을 나타내고 싶었어요. 평범한 직장이었는데 똑같이 다른 분들과 같은 스트레스를 겪고 있다가 문득 이거를 20년, 30년 동안 내가 계속 할 수 있을까라는 회의가 들더라고요. 제가 뭘 만드는 걸 원래 좋아했거든요. 뭔가 창의적인 일을 하는 걸 좋아하고, 일단은 내가 할 수 있는 자격증이나 뛰어들 수 있는 공예 그런 분야를 한번 검색하고 찾았더니 은점토 공예가 있더라고요. 다행히 또 집 근처에 되게 좋은 선생님이 계셔서 완전히 푹 빠져들어서 공방 창업까지 하게 되었습니다.
The salty breeze and the waves, the slow pace.
저 안정적인 직장을 다니다가 갑자기 공예가가 된다고 제가 모르는 길에 뛰어들었을 때 그게 수입으로 연결되기까지는 긴 시간이 필요하거든요. 근데 저는 돌이켜 생각해보면 딱히 힘들진 않았던 게 지금 만드는 일 자체를 너무 좋아해서 이제 아르바이트 같은 걸 병행하면서 이 일을 했어요. 근데 그 과정 자체도 되게 즐겁게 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결국 제가 공예가가 되겠다는 결심이 확고해지면서 과정이라고 생각하니까 힘든 일이 그렇게 힘들지가 않고 그 과정 자체도 즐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작품에 몰두하는 순간 어떤 개인적인 걱정이나 불안 같은 것들을 다 사라지는 그런 순간들이 있거든요. 뭘 이렇게 몰두하신 분들은 다 그걸 아실 거예요. 이게 제 직업이 되다 보니까 매사에 그런 순간들을 굉장히 자주 접할 수 있고, 또 그게 결과물로 창조돼서 나왔을 때 보람이 되고, 또 그러한 창작품을 어떤 분이 구매를 하셔서 너무나 만족스럽고 잘 쓰고 계시다고 저한테 후기를 주시면은 저한테는 가장 큰 기쁨이 되겠죠. 저희가 볼 때 공예라는 거는 그 예술과 실생활의 중간 단계에 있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실생활에서 내가 아름다운 것들을 가지고 싶어하는 욕구를 공예가들이 예술과 생활의 중간에서 그걸 실생활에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는 거, 그런 거를 제공할 수 있다는 그 역할을 제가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